자, 반갑습니다. 야구 괴담의 시간이 아니고 야구 대담의 시간입니다. 야구 대담, 프로야구 편파 BJ들 모여서 프로야구 리뷰하는 시간, 또 프리뷰까지 겸하는 화요일 저녁입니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편파 불방맹이 나왔습니다.
예, 출발은 좋네요. 불맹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SSG도 오늘 승리하고 왔습니다. 철이 형 함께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철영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마지막에 또 짜릿한 역전승을 거두고 온 LG 트윈스 편파 방송 우리 캐스터 한 형님.
누가 누가 더 못하나 승리한 캐스터 아닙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자, 그리고 오늘 다 원정 팀들 BJ가 모였는데 오늘 사실상 승리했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 사실상 승리한 <laughs> 우리 롯데 편파 꽃겨울님 함께합니다.
네, 손 안 대고 코 풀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서울이나 롯데 딸 <laughs> 꽃겨울입니다.
헷갈리는데.
아, 지금 자다 일어난 느낌이 나기는 하네요.
네.
예.
자기 소개 멘트를 헷갈리네요.
자, 그리고 저는 기아 타이거즈 편파 방송을 하고 있는 소대수 캐스터고요.
우울하게 게임차.
조금 이제 경기 내용은 조금 똥꾸렁내가 나기는 했지만 어찌됐든 <laughs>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예, 정말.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뭐 아무튼 이기면 뭐 장땡이니까요. 예. 나 꽃겨울님의 이런 밝은 목소리 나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근래 들어서.
그러게, 야구를 안 하니까 그냥 제일 신났네.
나 저렇게 밝은 사람인지 나 몰랐네.
아우, 너무 행복해요. 지금 쉬어가지고. <clears throat> 네.
좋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지금 윗동네 분들이 다 이제 쓸어주셔서 저희는 아무것도 안 하고 갑자기 게임차가 줄어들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기분이 좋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너무 좋아요. 저는 지금 굉장히 행복하고, 화요일에 롯데자이언츠가 승률이 정말 진짜 매우 안 좋아요. 리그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진짜 안 좋은 팀인데 화요일에 경기가 없었고, 진짜 신기하게 날씨가 미쳤나 봐요. 하필 잠실구장 일대에만 도깨비 소나기가 너무 많이 비가 내려서 이게 방수포를 칠 여력도 없이 그냥 경기가 취소가 됐어요. 6시경에.
아, 그러니까 그게 웃긴 게 뭐냐면, 저 우리 집 바로 거기 앞이잖아요.
네.
하늘에 해가 떠 있는데 비가 갑자기 미친 듯이 오네. 해가 떠 있는데
아, 또 있는데도?
<laughs>
이게 뭐야?
저는 아까 전에 우리 동네는 비가 아예 안 왔어요. 저희 동네는.
아니 나는 비가 해가 떠 있는데 비가 막 오길래
심지어.
맞네.
이게 뭐지? 근데 내가 세차를 할까 말까 했거든 오늘.
그럼
<laughs>
참았는데 야 진짜. 그런데 비가 꽤 많이 왔어. 꽤 많이 왔는데 그렇게 오래 오지 않았거든.
네.
그래서 나는 아이고 구장 관리하시는 분들이 힘들겠다. 이거 지연 시작하려면. 그랬더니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기 싫습니다 이랬나 봐 홈팀 감독님이. 그거 안 하던데?
네, 이게 시간당 2, 30mm가 왔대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쏟아지긴 했어.
그래가지고, 네, 엄청 쏟아져서 방수포도 못 깔았다고
네.
맞아.
하더라고요.
그게 컸어요. 방수포 못 간 게.
그래서 오늘 구장 관리가 안 됐다고 하고, 그래서 화요일에 경기를 하지 않은 롯데자이언츠는 내일 아마 그대로 또 나오나 봐요.
네.
수요일? 네. 그래서 그냥 로테이션 슉 얘기를 좀 드리자면, 수요일 김진욱 대 발라조빅, 목요일 박세웅 대 시라카와, 원래 김진욱 다음에 이제 이민석 로테였는데 박세웅이 나올 것 같아요.
아이고.
그치.
네, 그렇게 될 것 같고, 잠깐 이제 얘기를 좀 하자면은 지금 저희가 두산이랑 동률이에요. 그 승률이 딱 50%.
오.
그래서 이번에 2연전을 하면서 승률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전미르가 무슨 뭐 타자 전향한다, 번트 연습한다 이런 소식이 있었는데 아니래요. 예, 그냥 통증 잡혔고, 네, 통증 잡혔고 다시 투수한다고 복귀한다고 합니다.
기사로 나왔죠. 예.
근데 이번 시즌은 조금 복귀가 힘들 것 같고, 그리고 투수 나씨는 공식적인 징계가 14일에 내일 끝나서 합류를 한다고 해요.
아.
불펜으로 전향을 한다고 합니다. 네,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소식은 전해드려야 될 것 같고.
네, 뭐, 소식이니까요.
네.
예.
네.
그렇다고 합니다.
안 그래도 좀 <laughs> 저희 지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수요일이 김진욱 대 발라조빅인데, 발라조빅이 불펜으로만 뛰었던 선수라고 해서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KBO 와서는 평균 5이닝 이상 계속 먹어주고 있어요.
뭡니까? 네. 맞아요. 예.
그래서 뭐 회전수도 잘 나오고 강속구도 좋고 변화구 슬라 스플 커브 뭐 제구도 잘 되고 다양하게 잘 던지고 하는데, 우리는 진욱이라서 조금 이제 이닝수 차이가 날 수가 있겠다. 근데 우리는 이 경기를 잡아야 하는 게 목요일 경기가 시라카와라서 저희가 조금 좀 좋거든요.
그쵸.
기분이가 좋거든요.
<laughs>
네, 시라카와를 좀 잘 때릴 수 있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하필 또 박세웅이에요. 이게 좀 세웅이가 두산 상대로 3경기 있었는데 7이닝 1실점, 4이닝 6실점, 8이닝 3실점, 상대 전적이 나쁘지는 않은데 직전 등판에 4이닝 8실점 하면서 지금 페이스가 되게 안 좋아요.
아, 그치.
굉장히 안 좋아서.
썽을 막 내시던데, 김태형 감독님이.
예, 그래서 두산 상대로 우세였지만서도 지금 최근 페이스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박세웅이 나오는 경기보다는 김진욱이 나오는 경기를 최대한 필두로 해서 잡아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은 시라카와는 잡을 수 있겠다 쳐도 박세웅이 무슨 짓을 할지 몰라.
아.
이게 <laughs> 조금 걱정이 돼서 좀 저는 수요일 경기를 확실히 잡고 들어가야 목요일 경기까지 힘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목요일 다득점 예상해야 되겠네요.
예, 목요일은 조금 많이, 많이 득점이 많이 나올 것 같다.
예. 목요일 다득점.
서로서로.
우리가 야구 괴담이 아닌 야구 대담을 또 나눠봤습니다.
네, <laughs> 좀 쉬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날도 더운데 이제 에어컨 너무 많이 쐬면 또 막 냉방병 걸려요, 저처럼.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다 조심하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무더위에. 꽃겨울이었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예.
네.
자, 이렇게 야구 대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